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식의 벽으로 몰다 센서스튜디오입니다. 이스라엘 이란 전쟁 소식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텔아비브입니다. 이란의 탄도미사일 공격이 이어졌습니다. 건물에 큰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텔아비브입니다. 탄도미사일의 공격으로 인해 건물이 사실상 반파되었습니다. 놀란 시민들이 대피하였고 소방관들은 상황을 진정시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하이파입니다. 이란의 탄도미사일 공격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공격으로 탄도미사일 열 발이 착탄하였습니다. 이스라엘 하이파입니다. 이란 미사일이 착탄된 후 찍힌 영상입니다. 피해 현황은 집계 중입니다. 이스라엘의 응급구조대는 일요일 아침 이란의 최신 미사일 공격으로 인한 피해가 보고된 후 열 곳의 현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서안지구입니다. 이란의 탄도미사일이 날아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스라엘입니다. 이란이 미사일을 발사한 직후 잔해들이 도로 위로 올라온 상태입니다. 이스라엘입니다. 이곳에 탄도미사일이 착탄하였는데요. 도로가 움푹 파이고 상수도관이 손상을 입어서 물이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가 밝히길 핵시설 외부에서 방사능 수치 증가가 감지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시설 인근에 거주하는 주민들에게 위협은 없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일각에서는 미국의 핵시설 폭격이 실패한 것이 아니냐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란은 일요일에 발표한 서한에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 긴급회의를 소집해달라고 요청했으며 안전보장이사회가 미국의 핵시설 공격을 규탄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유엔 주재 이란 대사 아미르 사이드 이라바니는 서한에서 미국의 공격을 지역 및 국제평화와 안보에 대한 심각한 위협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는 일요일 새벽 포르도우, 나탄즈, 이스파한 핵시설을 겨냥한 공격의 세부 사항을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